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여기서 야베스라는 이름은 고통, 슬픔이란 뜻입니다. 어쩌면 우리 마음에도 보이지 않는 이름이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실패한 사람, 늘 모자란 사람, 여기까지가 한계인 사람, 진짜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분명한 믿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소서. 주님, 제 인생의 지경을 넓혀 주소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시야로 제 안의 경계를 넓혀 주소서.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을 구하신 손, 광야에서 붙들어 주신 손, 다윗이 고백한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나이다의 그 손. 제 힘으로는 이 모든 환난을 막을 수 없으니 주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주님, 우리 삶의 지경뿐 아니라 마음의 지경, 사랑의 지경, 사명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